I don't know what I wanna be, I'm just looking for Who am I?
근데 하늘은 진짜 멋있다.
Don't wanna be cold alone
비가 와서
어, 엄청 멋있다.
anymore, no, no.
해무만 없으면 더 이쁘겠다.
그러니까.
Who, who, who am I? 정체성에 대한 갈망, yeah. 물음에 답 쉽게 돌아오지 않아. 나를 찾지 못하고 생각에 생각을 반복. 주어진 것에 대해 하며 원망을 해도 나 아닌 누군가 역시.
응.
와.
와우. 아유, 앞에 차
내야 돼.
어? 이게 물이 안 말, 안 묻혀져 있어가지고.
원래 줄까 내 거?
아니야, 아니야. 그래도 많이 닦았어.
이쪽 고추? 됐어 됐어 됐어.
이 정도면 많이 닦았어.
저거 볼록공을 살짝 올려야 돼. 너무 내려갔다.
됐어? 조금 더? 조금 더?
아니 아니야 됐어 됐어 됐어.
괜찮아?
어. 됐어 됐어. 비와 이제 닫아야 돼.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어, 자, 출발!
됐어?
<laughs>
방법이 이거밖에 없어. <laughs>
좀 더 내려가서 했나? 와.
방지턱이 있습니다.
이거 그 샤워장 있고 다 있네.
화장실 있네.
뭐 이럴까? 여기 올라가도 되는 거야? 둘 다, 아, 딴 데 거구나.
어, 고래.
고래, 고래. 고래?
캠핑카.
저기 화장실인가 보다.
그러네.
이게 해수욕장? 이 뒤에가? 어, 그러네.
저 뒤, 저기 뒤에 동상 같은 것도 이쁘게 돼 있다.
우산 쓰고 한번 쓱 걸어봐.
그럽시다.
차는. 아이. 야. 어, 씨, 이 우산 위험한데?
아우, 어디 가야겠다. 아우! 응?
그거 우이 입고 다니라니까 그냥.
자리 바꿔.
우이를 입어, 너.
어휴.
씨, 이거 두 손으로 잡아야지. 한 손 잡고 해먹겠는데, 딱? 그지? 제발 그냥 아까 내가 판초 우유 줬으니까 그거 입어.
아, 알았어. 아, 춥다. 어, 확
아우, 우와. 봤어 지금? <laughs> 우와, 씨.
봤어.
장난 아니네. 야, 뭐 있다고야 이거 바람이.
와.
이야. 어머머머, 어머머머. 뒤로 가야 돼. 타고 넘어온다.
이거 몇 마리예요?
세 마리 만 원.
세 마리 만 원? 요것만 될 것 같은데?
이거를 다 먹게?
냉, 냉, 냉동, 냉동하지 마.
응. 필요한 만큼 잡수시고 조금 갖고 가세요. 몇 마리 구워드릴까?
한 마리만 구워주세요.
예.
아니야, 구울 때 두 마리 구워 그냥.
두 마리? 두 마리, 사장님 두 마리, 두 마리 구워주세요.
한 마리는 넣고.
네.
만 원짜리 줄까?
응, 있어, 있어, 있어.
버터 냄새 나가지고.
뭐 발라서 구우신 거예요?
아니요.
냄새 엄청 좋네.
네. <laughs> 네.
<laughs> 냄새 너무 좋네. <laughs> 미치겠네.
요 기계에다 그냥 굽는 거예요.
응, 어휴, 안 배고팠는데 절로 배고파지네.
<laughs> 예.
네, 사장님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안녕히 가세요.
네. 전망이 끝내줍니다.
그러네. 전망이 끝내주겠네. 앞에가 탁 트여서. 근데 또 그런 게 있어. 같은 값이면 좀 더 보기 편한데.
응, 응.
어우, 전망 죽이네.
진짜.
진짜 그 집 죽이겠다, 야.
어? 여기 오빠, 해파.
어, 우리 잤던 데네.
어.
어쩐지 자기 좋은 데 많네. 그대로네.
그러네.
어, 이 길로 이렇게 오는 거였구나. 어, 이거 역시 캠핑카들.
그러니까 어떤 분이 거기다 그랬었거든. 이거 반대편으로 오는 길이 있다고. 그래서 그 길로 오면 덜 맥힌다고.
그러네.
어, 우리 여기서 오늘 먹고 가야 되나?
우리 그 집 왔는데. 심히 고민스럽긴 하네.
좌회전입니다.
대게가 걸려있어. 뭐 그물에 낚인 것 같아.
우리 그때 아, 어, 좌회전.
근데 하늘은 진짜 멋있다.
비가 와서.
어, 엄청 멋있다.
해무만 없으면 더 이쁘겠다.
그러니까. 그러니까 내가 나도 이 나 이 시기에 내가 기모 후드티를 사 입을 줄 몰랐어. 겁나 추워. 뽀얘가지고. 여기 써있어. 생각보다 아주 아주 큰 냄비를 준비합니다. 아니, 아니.
면은 어때?
오,
오, 괜찮은데?
괜찮아, 괜찮아.
어, 국물도 많고 좋다. 이게 이 인분 치곤 진짜 많은 거다.
엄청 많은 거지.
어, 덜어서 먹어야겠다.
음, 어따 많다. 동죽 많네?
엄청 많다.
응. 동죽도 많고.
응.
아, 뜨거. 음.
You've got the most beautiful diamond eyes I've ever seen in my whole life. The skyline is jealous. I'm looking at you, how you shine. You've got the most beautiful diamond eyes I've ever seen in my whole life. The skyline is jealous. I'm looking at you, how you shine. Life, the skyline is jealous. I'm looking at you, how you shine. Looking at you, how you shine. You've got the most beautiful diamond eyes I've ever seen in my whole life. The skyline is jealous. I'm looking at you, how you shine. You've got the most beautiful diamond eyes I've ever seen in my whole life. The skyline is jealous. I'm looking at you, how you shine. Life, the skyline is jealous. I'm looking at you, how you shine.
환장하겠다.
어, 관람 시간이었구나. 아, 근대 역사관이야, 여기가?
응. 또 문을 열어놨다, 환기 차원에서.
응. 너무 일찍 왔어.
어, 저거, 저 사진.
어, 그러네. 여기 밑에가 딱 보이네.
어, 어. 이 사진이긴 한데,
사거리 떡집이 어딘데? 나갔어. 어, 턱, 저, 저, 저 위네.
꼭대기까지 올라가야 돼?
음. 여기 전기선 빠진 거 보니까 그때 찍으려고 다 전기공사 따로 했었구나.
어, 그래?
이거 맞네.
그냥,
이게 크고 넓진 않구나.
그러게. 이제 많이,
여기서부터 이렇게 해서 저기까지네.
응, 많이 없어졌나 봐.
오래되니까 건물이.
맞아. 저렇게 좋아.
You've got the most beautiful diamond eyes I've ever seen in my whole life. The skyline is jealous. I'm looking at you, how you shine. You've got the most beautiful diamond eyes I've ever seen in my whole life. The skyline is jealous. I'm looking at you, how you shine.
들어갈 수 있네.
응. 가게 너무 이쁘다.
Life, the skyline is jealous. I'm looking at you, how you shine.
다리가 너무 아파. 좀 많이 아프네.
Looking at you, how you shine. You've got the most beautiful diamond eyes I've ever seen in my whole life. The skyline is jealous. I'm looking at you, how you shine.